다룰 수 있는 악기 혹시 있는 사람?
이병 헨리.
헨리.
저는 바이올린이랑 피아노 합니다.
오케이, 바이올린, 피아노. 오케이.
저 바이올린도 가져왔습니다.
주특기 하기 전에 헨리 바이올린 소리 한번 듣고 싶은데.
예. Shoot. Shoot.
아니, 너무 연주를 어디로 하는 거야?
몸을 연주해.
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야.
어? 헨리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은데. 음감도 좋고 리듬감도 굉장히 좋아. 박형식 일병?
일병 박형식.
해봤던 악기라든지 해보고 싶은
저는 악기를 다뤄본 적이 없습니다.
뭐 그래?
음은 안 나는 것 같습니다.
참 쉽지 않더라고. 쉽지 않은 소리.
혹시 이 색소폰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본 적이나 연주 방법은 알고 있어?
배운 적은 없습니다.
오케이. 한번.
오, 잘한다.
오.
오케이.
그 리코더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.
리코더 온지랑 똑같아. 색소폰.
얘 뭐야?
잘했어.
천재, 천재, 천재.
리듬감도 괜찮은 것 같아서 혹시 타악기 리듬감도 괜찮은 것 같아서 혹시 타악기 쪽에 한번 뭐 마음에 드는 거 있나?
음악 천재. 음악 천재.
어떻게 저렇게 치지?
감각이. 천재야, 천재. 와.
아니, 심벌 한번 쳐봤으면 좋겠어. 심벌은, 핸드 심벌은 쳐봤나?
해보겠습니다.
너무 시계치. 오케이. 내가 한 가지만 한번 테스트 해봐도 될까? 심벌에서?
예.
내가 심벌을 가장 타악기에서 좋아하는데.
예.
자, 한쪽씩 나랑 한번 해볼까? 오케이. 오른쪽으로 갖고, 그다음에 어깨다 딱 껴. 심벌을 친다고 생각하고 심벌 돌린다.
예.
이게 가장 타악기를 가면서 퍼포먼스를 하면서 가장 멋있는. 오! 그렇지. 내 생각에는 헨리가 가장 리듬감이 좋아서 이걸 하면 가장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.
저 뭐야?
다 너무 잘해서.
이때 헨리가 피아노에 다가가 관심을 보이는데요.
높은 산 깊은 골,
높은 산 깊은 골,
눈 내리 전선을. 높은 산 깊은 골, 적막한 산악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.
오.
젊은 너 숨져간 그때 그 자리, 상처 입은 노송은 마른 이전에 전우여 들리는가 그 난 목소리 전우여 보이는가 한내 심 빠빠빠.
아니, 원래도 참 좋아하는 노래인데 정말 아름답게 들립니다.
아니, 피아노 몇 시부터
이야. 몇 시?
몇 살, 아, 나 지금 말도 못해. 미안해. 몇 살 때부터?
이야.
7살.
이게